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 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그 전절은 예수님이 바로 교회 머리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보면 그 사람의 뭔가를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회 그 머리이신 교회는 바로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 보면 아, 이게 사랑이구나. 그거를 알아야지만이 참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주보에도 지금 써드렸지만은 옛사람과 새사람을 이렇게 비교를 해놓습니다. 그러면서 이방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에베소 교인들도 이방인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는 이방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옛사람의 그 특성들을 일곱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분명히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과 믿은 후가 분명하다는 겁니다. 이게 분명치 않으면은 예수를 왜 믿는 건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어떠한 상태였고 예수 그리스도 믿은 후에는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 여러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사순절을 지나면서 점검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가, 내 신앙이, 나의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수준인가 한번 점검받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이 이방인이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 그 상황은 허망한 것을 얘기합니다. 야, 너희들이 허망했다. 그 허망했다는 것은 뭐냐면 쓸모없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과녁 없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없이 그냥 살아가는데 세상이 정해진 목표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인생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아직도 허망한 것에 목표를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이 많은 걸로 여러분 목표를 잡았다면 지금 허망한 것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그렇게 잡아가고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이 없는 세계에는 허망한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는 그런 허망한 생각과 가치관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총명이 어두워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총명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이게 뭐 좀 둔하다 뭐 이게 아니고 진리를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창조가 누구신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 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걷어가시면 우리는 그냥 아무짝에 쓸모없습니다. 그 좋은 예가 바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 유명하고 용맹스러웠던 느부갓네살 왕.
이스라엘까지 다 멸망시켰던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서 사 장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루아침에 그 총명을 하나님께서 앗아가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광야에서 들짐승같이 살아갑니다. 손톱 발톱이 다 독수리 발톱같이 길어집니다. 털이 그냥 독수리 털같이 쭉쭉 자라나면서 미친 사람으로 변해버립니다. 여러분, 총명이 어두워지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딴에는 세상의 학식을 갖고 공부해서 뭐 좀 안다고 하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총명을 가지지 않은 자는 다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정한 기간이 지났을 때 총명을 돌려주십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제일 먼저 한 것이 뭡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여러분, 잠언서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지혜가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총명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지함이라고 그럽니다. 이 무지함이라는 것은 선천적인 죄에 대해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정체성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 잘난 그 맛에 살고 있지만은 내가 좀 명예가 있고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학식이 있고 하면은 세상이 떠받들어 주니까 그것이 그냥 다인 줄 알고 착각을 살지만 그게 무지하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가 어떤 자인가, 하나님 앞에 볼 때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것을 못한다면 바로 무지함 속에 이방인과 같이 옛사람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마음이 굳어진다고 얘기합니다. 이 마음이 굳어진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이 없다는 겁니다. 아, 누구나 다 하는 건데, 아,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그러면서 그냥 무감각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있는 단어가 감각 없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같이 울어야 되는데 울지 못하고 같이 웃어줘야 되는데 웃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동치 않는 감정의 동요가 없고 그냥 무덤덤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소시오패스라는 이런 자들입니다. 고통을 느끼질 못합니다. 때려도 저 사람이 울면은 아이고 아프겠구나 이러질 않습니다. 저를 다 쳐다보는 게 저도 그런데요. 이제 그 동의하시는 것 같아요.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그게 뭡니까? 이게 감각 없는 자가 돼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감각 없는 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각 있게 만듭니다. 그게 팔복으로 쫙 비교하면은 애통하는 자가 되게 만든다는 겁니다. 눈물을 흘리며 애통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감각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감각이 살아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싶어하는 그 애틋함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방탕에 방임했다고 또 얘기합니다. 이거는 수치와 두려움 없이 정욕대로 살아가는 걸 얘기합니다.
수치심이 없습니다. 뭘 잘못해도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뭐 그까짓 건 뭐, 뭐 그게 뭐 대수야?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정해지신 룰을 violate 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는 그런 정욕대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로마서를 보면 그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제일 두려운 것은 그냥 내어버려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정욕대로, 여러분의 욕심대로 살아가는데, 오, 하나님 내가 욕심 부렸더니 아무 해가 없네요. 하나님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막질 않으시네요. 이게 굉장히 두려운 얘기입니다. 그 엉뚱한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딱 막아주시면 우리가 깨닫고 나올 텐데, 그냥 내어버려두면 정욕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인지 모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믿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기 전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는 것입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탐욕으로 그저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주신 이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자족하며 경건의 큰 이익을 갖고 계십니다. 아니면 아직도 뭔가 옆 사람이 좋은 차 포르쉐 사면 자기는 벤츠 사야 되고 뭐 이런 거에 그냥 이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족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신 평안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이루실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옛사람 이렇게 이런 상황 속에 있던 것을 벗어나게 하셔가지고 새 사람을 입혔다는 것은 제가 주보에 기록해놨지만 팔복의 상태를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지금쯤이면 우리 뉴라이프 한인교회 성도님들은 팔복은 눈 감고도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팔복은 무조건 외우고 계셔야 돼요. 왜? 그것이 내 심령을 점검할 수 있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해하고 정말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야 되고 긍휼함 베풀 줄 알아야 되고 마음이 청결하고 정말 화평케 하는 자로 해서 이제는 핍박을 받을 때 즐거워할 수 있는 그 팔복의 영혼의 상태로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다 가질 못해요. 실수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옛사람과 새사람, 이 새 사람 속에 왔다 갔다 하다가 점점 새 사람의 옷을 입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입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애통해하는 자가 계속 나옵니다. 이제는 감각이 살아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뭡니까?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얘기합니다. 옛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그 생명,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에게 유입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 생명을 갖고 하나님의 생명이 무엇인가를 알고 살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영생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영생은 영원히 사는 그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 말뜻은 그겁니다. 하지만 생명선에 연결이 돼 있다는 겁니다. 죽지를 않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생명이 연결되어 있기, 하나님의 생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으로 우리가 끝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이라는 단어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 얘기합니다. 그 영생을 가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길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하고 말씀하시는 게 바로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생명선이 끊어졌때를 알아야 됩니다. 언제 끊어졌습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 바로 그 생명선이 끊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사는 것을 목적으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앉으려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생명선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본 옛사람의 그 일곱 가지 징후들을 갖고 살아가는 겁니다. 모든 것을 모르는데 안다고 착각하고 살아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선악과를 먹은 후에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뭡니까? 벌거벗은 것을 알고 수치스러워합니다. 이 벌거벗었다는 것은 아, 창피하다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야, 아무 가치가 없는 사람이네, 이걸 압니다. 우리가 왜 다 옷을 이렇게 입고 삽니까? 벌거벗고 다니면 이게 가치 없는 게 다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가려야 됩니다. 그래서 나무 옷가지로 가렸더니 하나님께서 그게 아니고 가죽 옷으로 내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너희들을 나의 자녀로 내가 창조한 목적대로 내가 이루어주리라는 그 얘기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두려워서 숨었다고 얘기합니다. 보호할 자가 없습니다. 생명선이 끊어졌으니 보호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아담과 하와는 즉시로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보호자가 누굽니까? 우리를 이 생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보호해 줄 자가 누굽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사십 일간 금식하신 후에 제일 먼저 받았던 시험이 뭡니까? 야, 너 배고프지? 돌이 떡되게 해서 배를 채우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은 육신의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희들이 이곳에 나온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생명이 계속 살아나기 위해서 이곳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시라는 것을 믿고 걸어가는 것은 내가 먼저 이해해서 믿은 것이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아, 그렇지 그렇지 하고 이해해가지고 믿은 거 없습니다.
믿었더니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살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믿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아, 예수님이 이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 하나님이 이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수밖에 없었구나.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된 목적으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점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깊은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첫 예배 시간에 사랑의 불꽃 하나가 하늘에서 외치리. 그때 제가 젊었을 때는 열정으로 열심으로 그냥 한 거예요. 막 남산에 가서 산 위에서 외치려니까 남산에 가서 전도지휘 하면서 청년회 때 아, 연탄 날르고 아, 열심으로 열심히 했는데 그게 전부 다 나를 위한 열심이었지. 나를 드러내기 위한 신앙의 열심. 신성국이가 저 청년 회장이니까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뭐 청년들 와야 되니까 제가 청년부 회장할 때는 그 교회가 청년부가 왕성했어요. 제가 그래도 꽤 머리가 있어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꽤 많이 왔어요. 우리 교회 뉴라이프에 성도들이 많이 안 오시는 이유는 제가 머리가 까져가지고 볼품이, <laughs> 볼품이 없어서 그런 거, 그런 거 이해하시고 그런, 그런 과정을 겪고 이제 와 보니 아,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열심의 능력이 이런 것이 아니었구나. 내 인격 자체로 드리는 그 삶 자체가 드러나야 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 없는 거 보니까 아직도 나는 내 능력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내 힘으로 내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열심히 해보십시오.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은 계속해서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성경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거듭나게 하고 이렇게 막 하는 과정은 어린아이가 갓 태어나가지고 뭘 압니까? 모르잖아요. 언제 알, 무조건 부모 보면 아 이거 먹을 거 주니까 믿고 살다가 이제는 나이가 들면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아, 부모가 이런 희생을 하셨구나. 이런 사랑을 베푸셨구나. 이걸 이해하고 내가 그것을 따라가게 돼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여정이 바로 똑같습니다. 우리 각자가 다 그 여정의 step, phase들이 다 틀립니다. 어느 phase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심령에 맞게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일어나게 만드십니다. 어린아이의 심령은 어린아이의 심령에 맞게끔 막 주십니다. 뭐 기도하면 기도도 팍팍 들어주시고, 뭐 쇼핑낫에 주차장이 필요하면 주차장도 탁 열게 해주시고, 뭐 그런 수준에서 막 열게 해주세요. 근데 그게 마치 내가 신앙이 좋은 양, 하나님을 내가 다 소유한 양 착각하고 살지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점점 자라다 보면은 희생이 무엇인가, 아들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내가 밥을 굶어가면서 이렇게 먹여줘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자식이 남은 음식을 내가 먹어줘야 되는 부모의 심정이 무엇인가, 이거 하나하나를 지나다 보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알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생명은 자라나고 있는 것이지 그냥 생명 가지고 영원히 생명에 이제 같이 천국에 살자 그 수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걸 분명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예수를 믿지 않고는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생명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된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덕 목사님이 어저께 우리 장로님들하고 같이 이제 viewing 시간에 가가지고 이렇게 누워 계신 모습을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서 참 칠 년간의 그 지난 세월이 참 많은 생각들을 저에게 주십니다. 그 덕 목사님 참 사랑도 많으시고 복음에 똘똘 뭉친 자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obituary 장례 그 글귀를 보시면은 딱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I am a sinner but saved by grace. 나는 죄인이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입니다. 라는 그 한마디로 딱 요약이 됩니다. 그럼 덕 목사님은 제가 수업도 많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수업 듣고 했는데 가스펠에 완전히 무장되신 분입니다. 사람의 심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이 변할 수가 있지 다른 걸로 변할 수 없다고 계속 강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은 뭐 돈이 많다고 지식이 많다고 뭐, 뭐가 많다고 변화되는 거 아닙니다. 이 심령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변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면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왜 우리가 자꾸 struggling하고 왜 무너지냐면은 하나님의 창조된 목적으로 끌고 가시는데 그 길에 우리가 가고 싶지 않아서 자꾸 걸치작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들 뜻대로 갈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창조한 목적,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네가 이 길로 가야 된다. 이러한 수준까지 올라와야 된다고 계속해서 끌고 가십니다. 그래서 힘이 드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뤄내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결론적으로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배웠다는 얘기는 학습을 했다던가 어떤 스킬을 익혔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종이나 제자가 아주 고된 훈련을 통해서 모든 것을 온몸으로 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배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운다는 게 뭡니까? 그냥 성경 구절 몇 개 알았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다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열매로 드러납니다. 여러분, 전도와 선교는 무슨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좋아요. 병나요. 뭐, 뭐가 돼요? 이렇게 몇 마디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인격 자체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전도요 선교입니다. 이게 굉장히 힘듭니다. 저희들이 이제 내일 선교 이제 베트남과 필리핀을 가는데 그들을 만날 때, 케산에 가서 또 이 믿는 자들을 만나고 할 때 우리의 인격 자체가, 그리고 뉴라이프 한인교회라는 이 주님의 몸된 교회, 그 주신 사랑을 그곳에 퍼붓고 오기를 간절히 소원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갈 때 비난교회부터 가는데 비난교회는 아직도 감시가 심합니다. 그래서 낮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밤에 들어가야 되나 지금, 지금 고, 어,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 비난교회 여러분 사진 보여드렸지만 애들이 한 열 몇 명 됩니다. 애들이 모여서 지금 예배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거길 가야죠. 또 케산에 가가지고 헌당식, 랩교회 헌당식을 하는데 거기에 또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유, 우리가 그냥 옛날같이 배낭만 메고 가기는 좀 어렵겠다. 선교비를 통해 가지고 선교헌금을 거의 한 삼백 불어치 되는 과자를 왕창 사버렸어요. 왕창 사가지고 이만한 큰 트렁크 가득 넣어가지고 야, 풀고 오자 해가지고 지금 내 이제 그 트렁크 하나 끌고 그다음에 각자 배낭 이렇게 하나씩 끌고 갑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사진으로 계속해서 동영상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보여주기를 원하고 인격 자체가 가야 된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인격 자체를 얘기하자니 하나 어, 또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베트남 필리핀을 요번에 어, 비행기표가 캔슬이 되는 바람에 못 갈 수도 있었습니다. 제가 몇 년 넘게 필라델피아에 있는 여행사를 통해서 어, 표를 구입하고 했는데 이, 이 집사님이세요. 이 집사님이 사장님이 집사님이신데 집사님 잘 아시죠. 저희들이 어떻게 여행을 가고 어떻게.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항상 얘기할 때 목사님은 하롱베이 안 가세요? 어, 다들 하롱베이 한번 둘러야 우리는 하롱베이를 가보지도 못했어요. 맨날 갔다가 그냥 빨리 돌아와야 되니까 오지만 돌다가 다 옵니다. 사장님이 아세요. 근데 갑자기 이 주 전에 비행기표가 캔슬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저한테는 알려주지 않고 여행사로 먼저 연락이 오니까 이분이 안절부절해가지고 아 이게 캔슬이 되면 안 되는데 지금 선교지에 그 많은 소수부족과 아이들이 목사님 일행이 가는 걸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파토가 나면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이분이 그냥 힘껏 힘껏 그냥 칼에 본사를 전화해가지고 복원시켜가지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또 어떻게 힘들게 힘들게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다 복구된 게 엊그저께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은 편안하게 주무셨죠? 저는 목사님 이름 못 갈까봐 새도록 전화 통화하면서 엄청 고생했습니다. 거길 가, 못 가시면 어떻게 될까? 저 그거 들으면서 눈물 났습니다. 여행사에서 아, 목사님 못 가게 됐어요. 죄송해요. 어, 자리가 만땅이에요. 못 가요. 돈을 아무리 내도 못 가요. 이렇게 돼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밤잠 못 자면서 서울에 전화해가지고 칼 본사하고 연결해가지고 복원시켰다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곳에 전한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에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못 올 수도 있습니다. 또 연결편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선교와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손아귀에 붙잡혀 있으면 어떠한 곳에서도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새 사람의 옷을 입은 자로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귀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저희들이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이제는 성숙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고 정말 그 성숙된 사랑을 이 땅에 온 세상에 전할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